안녕하세요. JK주택 김영민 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문학동 미추홀구에 있는 현대홈타운 현장 소개해 드릴게요. 예, 문학 IC에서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있는 이 신규로 조성되고 있는 대단지 타운인데요. 주변 환경도 깨끗하고 산책로도 있고 아주 아늑하고 굉장히 조용한 곳입니다. 예, 한번 지금 보실 현장은 지금 복층 현장인데요. 예, 502호 대형 테라스도 있고 방도 많이 있는 현장이니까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 들어오시죠. <clears throat> 예, 입구 쪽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세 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스틸 중문인데, 이게 다른 데보다 중문이 거의 2배 크기예요. 2배 크기라서 아무리 큰 이런 짐도 그냥 바로 이렇게 문을 보통 떼고 들어오는데 떼지 않고도 다 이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오시자마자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은 욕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욕실. 와, 길이가요, 한 2m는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제 키가 180 조금 안 되는데, 제가 누워도 남을 사이즈예요. 보통 제가 보던 욕실 사이즈 중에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역시나 대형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 그리고 이제 환기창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유리 수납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비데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욕실 바로 옆에 방 소개해 드릴게요. 예, 요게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아이들 방이죠. 예, 길이는 2m 한 50 정도, 2m 50에 2m 50 정도 되는 아주 넓은 방이에요. 예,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거기다가 장문까지 놓아도 충분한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복도를 쭉 오시다 보면은 이쪽으로는 복층으로 들어가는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 복층 계단, 원래는 이게 방이었어요. 기준층에서. 근데 방 하나를 계단으로 넉넉한 계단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개조를 했고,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창고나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가 좋은 곳입니다. 예. 이렇게 수납이 아주 좋네요. 네. 그리고 요 옆에는 이제 세탁실이 별도로 있네요. 네네. 그죠? 세탁기를 하고 건조대, 그리고 여기다 세제 같은 걸 놔도 되는 이런 공간이 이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거실 보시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이제 정남향이에요. 네. 예, 거실 보시면 이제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폭도 상당히 깁니다. 예. 한번 가늠해 보시겠어요? 네. 그리고 앞에는 산조망, 밑에는 공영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앞에가 절대로 막힐 수 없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소파는 6인 소파까지도 가능한, 예, 그렇죠? 6인 소파도 가능한 그런 충분한 공간이 나와 있고, 그리고 TV 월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타일로, 예, 대리석 느낌의 좀 무게감이 있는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아무리 큰 TV도 놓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또 특징 중 하나가, 예, 보세요. 와, 한 8m? 예, 한 8m에 120 정도 되는 통베란다, 남향 통베란다가 있어요. 네, 다들 지금 요즘 분들이 통베란다를 많이 찾는데 요즘은 이제 다 확장형이기 때문에 큰 베란다를 찾을 수가 없는데 여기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네. 조망도 아주 좋죠. 네네. 자, 네. 뭐 여기 이제 주방인데요. 네, 주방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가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전도, 예, 사각 싱크볼 굉장히 깊은, 예, 한 25cm 정도 되는 깊이에 아주 깊고 큰 그런 사각 싱크볼이 되어 있고, 그리고 수전도 보시면 이제 절수, 뭐 이렇게 샤워 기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이제 아직은 설치가 되지 않았지만 비스포크 그 핑크빛 나는, 예, 하이라이트 최신형 인덕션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과 아일랜드 식탁 밑에 이제 이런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두 번째 방 보시죠. 예, 주방 옆으로 보시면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예, 거의 12자. 그리고 여기는 한 2m 40 정도 되는 아주 넓은, 뭐 웬만한 안방 크기의 그런 중간방이 될 것 같아요. 예, 앞에 채광도 상당히 좋고요. 네. 예, 안방이에요. 네, 안방 보시면은 남향으로 창문이 대형 창문 굉장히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그 옆으로도 이제 굉장히 뭐 이쪽 원래 장롱을 놓으실 수도 있는 자리인데 여기에도 창문을 이제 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창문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여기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있습니다. 거실에 하나, 그리고 안방에 하나. 그리고 요 안방 보시면은요, 예, 이렇게 팬트리 공간, 예, 장롱, 이런 옷걸이 같은 것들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LG 스타일러 최신형, 예, 스타일러가 이제 기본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주방, 아니, 이거 안방, 욕실 한번 찍어 주시고요. 예, 웬만한 이제 욕실 사이즈가요. 네, 일반 빌라의 주 욕실만한 사이즈라서 뭐 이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밑에는 방 3개, 욕실 2개가 있는 구조고, 이제 복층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야, 계단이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이렇게, 오, 와, 공간 너무 좋은데요? 와, 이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 네, 이쪽 이제 중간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이게 성인 남자 뭐 거의 2m, 제가 팔을 뻗어도 닿지 않는 그 정도 높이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쭉 한번 찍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곳인데요. 자, 어떻습니까? 거의 10m 이상이고요. 폭 같은 경우는 거의 3m 정도 되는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단독 세대, 단독 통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뭐 아이들 수영을 하시든 여기서 바베큐를 하시던, 그리고 여기 가장 탑층이기 때문에 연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주변에서 신고가 들어온다거나 뭐 이런 민원이 들어올 소지도 없겠네요. 그리고 앞에 보시는 이제 문학산 같은 경우는 이 바로 앞에 산책로 이런 터널이 바로 앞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도보로 한 1분 정도 가시면은 산책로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앞에는 공영 주차장이기 때문에, 예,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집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영원히 막히지 않는 그런 조망을 하게 되는 그런 뭐 아주 알찬 최고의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뭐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 담당자님께서 또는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이거랑 비슷한 집도 같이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예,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